한턱이란 재미있는 판결이 있어서 올려봅니다. 우리는 가끔 술 한잔하면서 내가 한턱 쏠게 하면서 술 한잔 할 때가 있지요. 한턱, 한턱이 어디까지가 한턱일까요? 서울 남부지법 민사조정 판례를 한번 보겠습니다. A씨가 B씨에게 한턱을 쏘겠다고 하고 술집을 가서 술을 마시고 나오는데 아이고 머니나, 계산을 하려고 보니 너무 많이 마셨는지 술값이 글쎄 90만 원이나 나왔지 뭡니까? 그래서 A씨는 B씨에게 너무 부담되니 나눠내자고 하였으나 B씨는 당신이 한턱 내겠다고 했으니 나는 못 내겠소 하고 완강히 거절을 했다고 합니다. 결국 서로 다투다가 A씨가 경찰에 고소를 했다더군요. 법원에서 소액 심판을 받았는데 판결이 이렇게 났다고 합니다. 한턱이라 함은 맨 처음에 주문한 것이 한턱이므로 추가된 것은 나눠내야 마땅하다고 판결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최초 주문한 20만 원은 한턱 내겠다고 한 A씨가 부담을 하고 나머지 70만 원은 각각 35만 원씩 부담시켰다고 합니다. 재미난 판결입니다. 앞으로 한턱 쏠 때는 소주 한 병과 밥 한 그릇을 먼저 주문하고 한턱 얻어먹을 때는 삼겹살에 소주, 맥주, 냉면도 미리 시켜야 할 것 같습니다.